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동네 일타가 되고 싶은 디비매스 선생님입니다. 네, 오늘은 반포고, 네, 반포고 이천십팔 학년도 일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 수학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몇 번 문제부터 할 거냐면요. 바로 들어갈게요. 네, 십사 번이에요. 십사 번. 네, 십사 번. 아, 십사 번 문제는 사실 뭐 특별하게 뭐 이 학교에서만 나왔던 문제는 아니고요. 여러 학교에서 자주 나왔던, 그리고 시중 문제에서도 많이 나오는 문제였어요. 네. 그런데 학생들이 좀 많이 어려워하기 때문에 이제 선생님하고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문제를 보시면 원이 나오죠? <clears throat> 그리고 그 위를 움직이는 점 A가 있어요. 원 위를 움직이는 점 A, 그리고 직선이 나오고요. 그 직선 위를 움직이는 또 서로 다른 두 점이 있대요. 자, 그럼 여러분 이런 문제를 풀 때 물론 이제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대략적으로 그래프를 그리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네. 너무 정확하게만 그래프를 그리려다 보면은 문제를 푸는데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더 방해가 될 수 있어요. 즉 원이라고 하는 것도 중심하고 반지름만 좀 캐치를 하고요. 직선 같은 경우도 그냥 대략적으로 그래프의 기울기 정도만 설정을 해가지고 대략적인 그림을 한번 그려놓고 문제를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원 나오죠? 얘를 이제 표준형으로 바꿔주면 네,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그 다음에 y 플러스 일의 제곱, 그 다음에 빼기 삼, 아, 빼기 구, 빼기 일, 십, 십육. 네. 아, 아니죠. 여기 마이너스 구 나올 거고, 마이너스 일 더해주니까 마이너스 십에다가 육을 더하니까 마이너스 사. 즉, 여기는 사. 어, 이 원은 중심이 삼, 마이너스 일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이인 원이 되겠네요. 네, 여기다가 한번 그려볼게요. 중심의 좌표가 삼, 마이너스 일이고요. 반지름의 길이는 이예요. 이 위에 A라고 하는 점이 있는 거죠. 얘는 움직이는 점. 두 글자로 동점. 네, 동점. 그 다음에 직선이 있죠. 직선 사 엑스 빼기 삼 와이 플러스 십오. 얘 기울기는 양수겠죠. 마이너스 삼 와이 넘겨주고 삼으로 나눠버리니까 삼분의 사. 삼분의 사는 양수. 예, 양수니까요. 직선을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얘가 지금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플러스 십오는 영.
이라고 하는 직선이 되겠어요. 어, 선생님, 원하고 이 직선하고 안 만난다는 건 어떻게 알 수 있죠? 중심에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의 길이랑 어떻게 되는지를 보면 알 수 있죠. 중심 삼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 루트 사, 사, 십육 마이너스 삼의 제곱 구, 이십오. 그 다음에 대입해주면 십이 플러스 삼 플러스 십오. 이놈의 절대값이죠. 그럼 얘가 오가 되고요. 분자가 삼십이 되네요. 삼십. 약분하니까 얼마죠? 육이죠. 이까지 거리가 육이에요. 여기까지 여기가 육. 얘 반지름의 길이가 이이기 때문에 직선하고 원은 만나지 않겠죠. 이런 식으로. 이때 이 직선 위에 서로 다른 두 개의 점 B하고 C가 있어요. B하고 C. 자, 이때 이 비씨를 에이비씨를 에이비씨를 꼭지점으로 하는 무슨 삼각형? 정삼각, 아, 아, 죄송합니다. 삼각형 에이비씨를 만들 때, 아, 삼각형을 만들 때 이 삼각형이 정삼각형이 돼야 돼요. 정삼각형. 정삼각형. 정삼각형이 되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의 최대값과 넓이의 최소값을 구하세요 라는 문제죠. 이런 문제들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려야 돼요. 그림. 네, 그림을 그려가지고 동점 에이비씨를 막 움직여 봐야 돼. 예? 움직여 보놓고 어떻게 에이비씨가 설정이 되었을 때 넓이가 최소가 될까, 넓이가 최대가 될까를 따져봐야 되죠. 네. 여러분들, 지금 저희가 뭘 구했냐면은 이 중심에서부터 직선까지 거리를 구했어요. 이 거리가 최소가 될 때는 바로 여기죠. 이를 빼니까 여기 사. 그렇게 안 보이지만 사예요. 그 다음 제일 길 때는 반지름 이를 더해서 얼마? 팔일 때죠. 그러니까 지금 단순하게 삼각형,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우린 얘를 길이, 얘를 길이, 이거 길이를 한번 이용해 볼 거예요. 즉 높이가, 높이가 A가 여기 있을 때 요 높이가 이제 최소가 되는 거죠. 요 높이가. 이게 이 원에서부터 직선까지 거리의 최소값이기 때문에 이게 정삼각형의 뭐가 되었을 때, 높이가 되었을 때, 높이가 되었을 때 정삼각형의 넓이가 최소가 될 거예요. B하고 C는 그럼 어디 있으면 되겠어요? 여기 있으면 되겠죠. 이렇게. 여기 B, 여기 C. 이때 이게 최소가 될 거고요. 최대는 A가 어디 있을 때? 그렇죠. A가 슉 와서 여기에 여기에 A가 있을 때, 그때 요런 정삼각형이 됐을 때 넓이가 최대가 될 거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죠. 네, 좋아요. 그럼 여기가 C가 되고 여기가 B가 되겠죠. 됐죠, 여러분? 네. <laughs> 그다음에 이제 끝났어요. 그쵸? 높이만 구하면 돼요. 여기 높이가 얼마였죠? 사였어요. 사. 높이가 사. 이때 이 높이를 에이치 원이라고 할게요. 에이치 원이 사일 때와 그 다음에 이 높이를 에이치 투라고 할게요. 에이치 투는 얼마냐면은 이 해서 육을 더하니까 팔이네요. 자, 정삼각형의 높이는 이분의 루트 삼 에이죠. 이분의 루트 삼 에이가 바로 높이가 되고요. 그때 정삼각형의 넓이는 사분의 루트 삼 에이제곱이죠. 그쵸? 그러면은 높이를 가지고 넓이를 바로 구하려면은 높이를 제곱한 다음에 제곱을 하게 되면 사분의 삼 에이제곱, 거기다 곱하기 루트 삼분의 일을 해주면 되겠죠. 루트 삼분의 일을 해주면 약분되어서 사분의 루트 삼 에이제곱이 돼요. 즉 에이치 원을 제곱한 다음에 루트 삼분의 일을 곱해주면은 이게 넓이의 최소값인 small m이 나오고요. 에이치 투의 제곱을 루트 삼분의 일을 곱해주면은 small m이 아니라 최대값 large M이 나오게 되는 거죠. 제곱해주니까 십육, 루트 삼분의 일, 루트 삼분의 십육. 제곱해주고 루트 삼분의 일, 루트 삼분의 육십사. 이렇게 되겠네요. 이때 두 개의 뭘 구해라? 합을 구하세요 라고 돼 있어요. 두 개 더해주니까 루트 삼분의 팔십이죠. 네, 유리화를 해주면 삼분의 팔십 루트 삼. 이게 정답이 되겠네요. 됐죠, 여러분들? 네, 두 번째는 어, 반포고 십팔 번, 십팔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어, 지우고요. <laughs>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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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아, 힘듭니다. 아주 그냥. 네, 좋아요. 다 지웠어요. 문제를 보시면요. 지금 그림과 같이 P점 있죠? P점은 이제 원 바깥에 있는 점이네요. 이렇게 원 바깥에 있는 점이 있는데 이 원 바깥에 있는 점에서 접선을 두 개 그었죠? 두 개의 접선을 그었어요. 그럼 여러분들 이거 길이하고 이거 길이하고 같다는 거 알죠? 요 길이하고 요 길이도 서로 같다는 거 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죠. 에이피 길이하고 비피 길이가 같을 거다라고 하는 거 알 수 있죠.
이 상황에서 어, 서로는 두 점 A, B, 네, Y축에 있는 점이죠. Y축에 있는 A, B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중심이 원점인 원의 중심을 지나는 Y는 엠엑스라고 하는 직선과 이 접선이 만난 점을 Q라고 한대요. 이때 이큐피는 에이큐 더하기 피비랑 같을 때 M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돼 있죠. 자, 가봅시다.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복잡해 보이지만 하라는 대로, 문제에서 하라는 대로 차근차근 하나씩 찾아나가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만족해야 되는 것은 이 조건이죠. 이 조건을 만족할 때라고 돼 있으니까 이 조건을 한번 잘 볼게요. 큐피의 길이, 요 길이죠. 요 길이를 뭐라고 할까? 뭐 A라고 할까요? 큐피의 길이 A. 그 다음에 에이큐 더하기 피비, 에이큐 길이를 뭐 B, 그 다음에 피비의 길이를 C라고 한다면 여기서 에이비씨에 대한 관계식을 하나 알 수 있죠. 여러분들 A 플러스 B는 뭐와 같다? C와 같다는 거. 이 상태에서 뭐가 같냐면요. 어, 큐피 길이, 큐피 길이의 두 배, 이에이는 이에이는 에이큐 더하기 피비, 에이큐 더하기 피비, B 플러스 C와 같습니다. 이런 관계식이 나오네요. 그리고 이 원의 방정식이 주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에이피 또는 비피의 길이를 금방 구할 수 있어요. 금방. 금방 구할 수 있어요. 어? 원의 방정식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이였네요. 이였죠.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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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춰, 맞춰줘라. 샥샥. 네, 좋아요. 이 원의 방정식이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이였죠. 그러면은 또 중심에서부터 어디까지? 접점까지 샥 이어버리면 여기가 루트 이죠. 그 다음에 여기 길이가 이니까, 여기 길이 이니까 여기 길이 어떻게 구할 수 있겠나요? 루트 이, 이, 샥 이렇게 이 영에서 접선을 구해야 돼요. 자, 그래서 여기 길이 뭐예요? 아, 길이란다. 여기 좌표가 이 영이죠. 그러면은 이 직선은, 이 직선은 y는 기울기를 모르니까 뭐 k라고 둘까요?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해서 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죠. 됐죠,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이 중심에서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무엇과 같다? 반지름인 루트 이와 같다는 걸 이용을 해야 되겠죠. 중심에서부터 직선까지 거리가 뭐와 같다? 길이인 루트 이와 같다. 자, 정리해주고 넘겨주면은 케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이케이는 영이죠. 원점에서부터 이 직선까지 거리를 구해주시면요. 루트의 제곱 제곱 k의 제곱 더하기 일 이것분의 영 콤마 영을 대입해주니까 절대값 마이너스 이케이 요 값이 루트 이랑 같아지고요. 곱하고 양변 제곱하니까 사 케이의 제곱은 이 케이 제곱 더하기 이랑 같고요. 넘어가니까 케이제곱이 일이네. 케이제곱이 일이기 때문에 k는 지금 딱 봐도 뭐예요? 음수죠, 음수. 왜냐면은 기울기가 마이너스니까. 그래서 k의 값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k가 마이너스 일이에요. 이 상태에서 요 길이, 요 길이 구하려면은 뭘 이용해서? y절편. 그렇죠? 어, 근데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가 이면은 여기도 이겠죠. 여러분들 마음대로 여기 이니까 여기 이 이렇게 해버리면 안 돼요. 이거 이용해서 정말 이가 되는지 찾아봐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이렇게 접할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접할 수도 있으니까 꼭 이용해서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이용해서 어, 직선의 방정식을 꼭 구해줘야지 기울기를 이용해서 여기 길이가 얼마인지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이고 이니까 이거 전체 길이가 얼마예요? 일 대 일 대 루트 이 루트 이죠. 이 루트 이. 됐죠? 이 루트 이가 됐어요. 그러면은 a 플러스 b가 이 루트 이기 때문에 a 플러스 b가 이 루트 이, 즉 c가 이죠. c가 이 루트 이죠. 이 두 개를 연립해 주시면, 연립해 주시면 어, a 값하고 b 값을 다 구할 수가 있고요. m의 값도 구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직선의 기울기가 m이죠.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지금 원 바깥에 있는 점에서, 원 바깥에 있는 P라고 하는 점에서 접선을 그었죠. 그때 만나는 Y축과 만나는 두 점을 각각 A, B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Y는 엠엑스라고 하는 원점을 지나는, 원점을 지나는 직선을 하나 그었을 때 그때 이 접점, 접선과 만나는 점을 Q라고 할 때 에이큐 더하기 피비는 피큐 길이의 두 배한 것과 같다라고 하는 관계식을 이용해서 지금 이렇게 어, 조건을 두 개를 찾아낸 거예요. 자, 여기서 A는 이 루트 이 마이너스 B니까 대입해주면 사 루트 이 마이너스 이비는 B 플러스 이 루트 이와 같죠?
자, 넘어가고 넘어가고 하니까 B의 값이 삼분의 이 루트 이. B의 값이 삼분의 이 루트 이. 요 길이가 삼분의 이 루트 이라고 하는 걸 알게 됐어요. 그러면은 A 길이도 알 수가 있죠. 그럼 이제 우리가 구할 게 M이니까 뭐만 구하면 되겠어요? 이 점, 이 점, 이 점, 이 점. 요 길이, 요 길이만 구하면 되죠. 요 길이. 요 길이만 구하면 될 거예요. 자, 요거 때 요거는 이것 때 이거랑 같다를 이용하면 이, 이, 이것 때 이거는 이것 때 이거랑 같다. 지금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지금 닮음이다라고 하는 거 알겠나요, 여러분들? 요 길이를 구해야지 여러분들 이 직선에 뭘 구할 수 있겠어요? 기울기를 구할 수 있죠. 그래서 지금 A의 길이, 아니 B의 길이를 구했구나. B의 길이가 삼분의 이 루트 이니까 어, A의 길이는 삼분의 루트 이, 삼분의 사 루트 이. 예, 삼분의 사 루트 이. A 길이가 삼분의 사 루트 이가 되네요. A 길이가 삼분의 사 루트 이. 이거는 뭐 계산하는 거니까, 됐죠? 자, 여기를 H라고 한다면 이거 좀 지울게요. 삼분의 사 루트 이 대 H는 요 전체 길이가 얼마였죠? 이 루트 이. 이 루트 이 대 이와 같다. 거죠. 비례식 이용해서. 그러면은 이렇게 곱해주니까 H 루트 이는 삼분의 사 루트 이와 같죠. 그래서 H의 값이 삼분의 사, 이 높이가 삼분의 사라는 걸 알게 됐어요. 이게 삼분의 사예요. 삼분의 사. 그럼 이제 요거 길이만 구하면 되겠죠? 이 삼분의 사를 아까 구한 우리 직선의 방정식 <laughs> 직선의 방정식을 지워버렸네요. 아까 뭐였냐면 y는 마이너스의 x 빼기 이였죠. 여기다가 y좌표에다가 삼분의 사를 대입해주면 x의 좌표가 나오겠죠. 자, y에다가 삼분의 사를 대입해주고 삼 곱해주고 정리하니까 사는 마이너스 삼 엑스 어, 플러스 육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이, 삼분의 이. 여기 길이가 삼분의 이가 돼요. 삼분의 이, 삼분의 사, 삼분의 이, 삼분의 사. 삼분의 이분의 삼분의 사가 기울기가 되겠죠. 기울기가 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따라서 m의 값은 얼마? 이다. 이렇게 되겠죠. 얘들도 역시 도형을 이용해서, 도형의 성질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봤어요. 여기서 지금 이 점 좌표를 구하기 위해서 이 직선과 이 직선을 연립하는 것은 정말 안 좋아요. 왜냐면은 m의 값을 모르기 때문에 연립한다라고 해서 이 점의 좌표를 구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길이를 구했죠. 길이.
길이를 구해서 수선의 발 내렸을 때 이 직각삼각형과 이 직각삼각형이 서로 닮음이다 라고 하는 성질을 이용해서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거 같다. 요걸 이용해서 높이를 구했고요. 이 높이를 이 직선의 방정식, 이 직선의 방정식에다가 대입을 해서 x의 좌표도 구했죠. x의 좌표는 삼분의 이, y좌표는 삼분의 사였기 때문에 기울기는 이가 되겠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겠네요. 네, 계산이 조금 많았는데 어때요? 그렇게 막 어려운 문제는 아니죠. 그 다음 지우고 마지막 문제 한번 가볼게요. 자, 마지막 문제는 십구 번입니다. 십구 번. 어우, 문제가 아주 길어요. 예? 이런 문제 나오면 여러분들 문제 읽지도 않죠? 차근차근 한번 읽어볼게요. 영이 아닌 실수. 영이 아닌 실수 k에 대하여 이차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의 꼭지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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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지점을 A라고 할 때요. 여러분들 이차함수의 꼭점의 좌표 구해볼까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어? 두 근의 합을 이로 나눠버리면 그게 꼭지점의 x좌표가 돼요. 두 근의 합을 이로 나눈 게 꼭지점의 x좌표. 왜 그런지는 선생님 개념 강의를 한번 보시면, 네. <laughs> 그러면은 꼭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어, 이분의 k. 자, 이때 y좌표는 얘를 대입하면 되죠. 대입해주니까 사분의 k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k제곱 더하기 k제곱이니까 어, 이분의 k제곱 사분의 삼 케이제곱. 요게 이제 A점이에요. 꼭점 A좌표. A좌표는 마이너스 이분의 k, 사분의 삼 케이제곱. 그 다음에 y축과 만나는 점을 B라고 한대요. y축과 만나는 점, 즉 y절편이죠. x에다 영 대입해주니까 k제곱, 영, k제곱이 B예요. 영, k제곱. <clears throat> 이때 두 점 A, B를 지나는. 그러니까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했을 때 어, y절편, y절, y축 여기 있다고 한다면 y절편, 꼭지점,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이걸 구하라는 얘기죠. 자, 두 점 나와 있으니까 기울기 m을 구해볼까요? 기울기는 이케이분의, 아, 이분의 k분의 얘에서 얘 빼서 얘에서 얘 빼준 사분의 일 케이제곱. 약분, 약분 해주고 약분 해주니까 이분의 일 네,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다. 아, 이분의 k, 이분의 k 미안해요. 이분의 k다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죠. 이분의 일 k, 이분의 일 k. 네. 그러면은 y는 이분의 일 k 곱하기 x, 그 다음 y절편이 k제곱이니까 더하기 k제곱. 얘가 바로 지엑스네요. 지엑스. 아, 직선을 L이라고 하자. 직선 L의 방정식을 y는 지엑스라고 할 때, 네, 그렇죠. 얘가 지엑스예요. 지엑스라고 할 때 부등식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를 영보다 작다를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가 여덟 개가 되도록. 그럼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를 구하면 되겠네요. 에프엑스 여기에서 지엑스를 빼주면은 x의 제곱 그대로 나오고요. 케이엑스에서 이분의 일 케이엑스를 빼니까 더하기 이분의 일 케이엑스. 그 다음에 케이제곱에서 케이제곱 빼니까 없어지고요. 얘가 영보다 작아야 되겠죠. x로 묶어내니까 x 플러스 이분의 일 케이는 영보다 작다. 자, 여러분들 k가 양수란 얘기 있나요? 없죠. k는 그냥 실수, 어, 실수 k라고 돼 있죠. 그럼 k가 양수일 때와 음수일 때 나누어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k가 양수일 때는, k가 양수일 때는 요 이 차 함수의 그래프가 영 콤마 영과 마이너스 이분의 일 k, 영 아래로 블록이 되고 얘가 영보다 작아야 되니까 여기가 되겠죠. 음. 그럼 이때 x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케이보다는 크고 영보다는 작다가 돼요. 이걸 만족하는 x의 개수가 몇 개가 되도록? 정수의 개수가 여덟 개가 되도록, 여덟 개가 되도록 이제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케이의 범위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 등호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등호가 없기 때문에 여기는 구멍이 뚫려져 있는 거죠. 이렇게. 그럼 여기 안에 정수가 몇 개 있어야 돼요? 여덟 개. 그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쭉쭉쭉쭉 해서 마이너스 팔까지 들어가 줘야지 개수가 여덟 개가 되죠. 네. 그럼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케이는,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케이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케이는 마이너스 팔보다는 작아야 돼요. 그런데 마이너스 팔보다 계속 작으면 된다? 안 된다. 어디까지? 마이너스 구보다는 커야죠. 이렇게 마이너스 구보다는 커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 여기 부등식의 등호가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등호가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케이가 얘가 마이너스 구가 되어도 마이너스 구가 되어도 얘가 마이너스 구가 되어도 괜찮죠. 마이너스 구보다는 커야 되니까 마이너스 구는 포함되지 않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케이는 마이너스 구를 포함해도 괜찮고요. 그런데 마이너스 팔은 되면 안 되죠. 얘가 마이너스 팔이 돼버리면은 마이너스 일부터 마이너스 칠까지를 포함하기 때문에 해당되지 않게 돼요. 문제에서. 네, 이렇게 돼요. 마이너스 일 곱해주니까 k의 범위는 십육보다는 크고 십팔보다는 작거나 같다라고 하는 어, 관계식이 범위가 나오죠. 여기서 k의 최대값은 얼마다? 십팔이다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네요. 다음 두 번째, k가 뭐일 때? 음수일 때. K가 음수일 때. 자, k가 음수가 돼버리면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죠. 영, 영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k, 영 아래로 볼록. 역시 구멍은 이렇게 떨어지고 해야 되겠죠. 이 사이에 있는 정수가 또 여덟 개 되려면 일, 이, 삼 쭉쭉쭉 해서 팔까지 가지면서 여기 또 구가 돼야 되겠죠. 즉 마이너스 이분의 일 k의 범위는 팔보다는 크고 구보다는 작아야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 구멍이 뚫려져 있기 때문에 얘가 구가 되어도 구는 포함되지 않죠. 이렇게 되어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몇 개? 여덟 개를 가지는 것. 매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구가 되어도 괜찮죠. 등호 성립해줘야 돼요. 마이너스 일을 곱해주니까 k는 크거나 같습니다. 마이너스 십팔보다 작습니다. 마이너스 십육보다. 즉 여기서 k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십팔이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죠. 최대값은 십팔, 최소값은 마이너스 십팔. 마, 최대값에서 최소값을 뺀 값은 얼마죠? 그렇죠. 삼십육이죠. 답이 얼마다? 삼십육이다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네요. 어, 이게 조금 지엑스 나오고 에프엑스 나오고 구해야 될 게 조금 이제 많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지레짐작 겁을 먹고 안 푸는 문제들 중에 한 개인데요. 그리고 또 특히 마지막 문제였어요. 서술형 마지막 문제다 보니까 좀 많이 어려움이 있었던 문제였던 것 같아요. 이 부등식에서 여기 등호가 있을 때, 여기 구멍 뚫려져 있을 때와 뚫려져 있지 않았을 때 이제 포함 관계 있죠. 이거 요거 조심하셔야 돼요. 어, 마이너스 구가 있어도 되는지 있으면 안 되는지 요거 따져보는 거, 요거 한번 좀 연습 좀 한번 해보시고요. 어, 나머지는 뭐 특히 뭐 어려운 건 없었죠. 이 사이에 여덟 개가 있으려면은 아, 일, 이, 삼, 사부터 팔까지 있어야 되겠구나. 네, 이런 거 그림을 이용해서 어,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반포고 작년 십팔 학년도 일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 세 개 문제를 한번 풀어봤어요. 네, 어때요? 할만하죠? 네, 다음에도 좋은 학교, 또 여러 가지 학교 기출문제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디비매스 선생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